자, 이 그림은요, 이 색깔로 여러분에게 치유하고 싶었어요. 너무 이 세 가지 색상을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데 색깔을 하려다가 심심해서 제가 또 황금장미 심심하면 얘가 나오죠. 얘가 나니까 얘가 발레래 요가하는, 이번에는 요가하는 황금장미로 이렇게 분할을 한번 해봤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색상이 색채 테라피예요. 이걸 보고 있으면 행복해져요. 그리고 색채가 주는 그런 미학이 사실은 어떤 복잡한 무늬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으면 그게 그 마음이 훅 안 들어오는데, 이 색상의 마음이 이렇게 좀 편안하게 그냥 색상이 홀로 있을 때 들어오기 때문에 색상의 존재감을 앞으로 좀 많이 그릴 거예요. 색상을 통한 테라피고 그 색상의 마음을 느낄 수 있게 하려고 그랬습니다. 전체적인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이 마음은 되게 서로 대비되는 색깔인데 조화롭죠? 그래서 굉장히 서로의 존재감은 뚜렷하되 조화로운 그런 통일감이죠. 통일감이랑 각자 개성이 있지만 다 조화롭게 어울리는 그걸 통일감이라고 하는데 그런 통일감을 한번 표현해봤어요. 요가하는 황금장미였습니다.